변종. 올라 올라. 아니 올라 올라 말고요. 자, 친구들 안녕. 최시튜브의 최시입니다. 자, 오늘은 포텐독 파티를 할 건데요. 포텐독을 할 겁니다. 신난다. 신나죠, 친구들. 신납니다. 뚜뚜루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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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여기까지 가래요. 야야야, 밀지마, 친구야. 나 밀지마. 밀지 말아줘, 친구야. 오, 밀지 말아줘. 밀지마. 야, 밀지 말라니까. 친구들, 친구한테 그러는 거예요. 다른 친구. 아, 친구야, 오랜만이다. 하니보 캔디가 있을까? 오, 수고. 와, 제 이름은 게리우스래요. 친구들도 저 포텐독을 아나봐요. 쟤도 포텐독을 아나보네요. 오, 뭉게다, 뭉게. 뭉게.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목소리이지 않습니까? 추락주의. 오, 저는 왜 이렇게 못하죠? 응원을 해야 하는데 친구가 응원. 오, 불테리어다. 나는 믹스견인데 보세요. 저는 믹스견이에요. 저는 믹스견입니다. 오, 오, 띠용. 오, 뭉게. 밀지마. 야야야야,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야야야, 밀지 말라니까. 종료. 종료가 됐어요. 19, 18, 17, 16. 와, 포텐쿠키. 이름을 지어줘야 하는데. 이름을 지어줘야 합니다. 이름을 지어줘야 하는데. 루뚜뚜루뚜 루뚜뚜루뚜 루투두트드트 루투두트드트 느트.
맹꽁이인가 뭔가. 뿔테. 오. 공룡 바글이. 바글이도 있나봐요. 뭉게. 뭉게. 포텐독 파티 짱. 코드를 다시 입력하래요. 아. 자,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뚜루루뚜루루 뚜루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 아, 야! 야, 기네스! 보세요, 기네스입니다. 야야야, 다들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야야야, 밀지마. 야야야, 야야야. 우. 야, 밀지 말라니까. 띠용, 오, 닥스훈트다. 믹스경과. 나랑 똑같은 것은 없고요. 똑같은 것은 있는데, 박을. 깍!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띠용. 뿅. 뿅. 통과도 못했는 사람은 2명이, 아니, 3명입니다. 통과도 못했는 사람은, 5명, 6명. 어디, 띠용.
자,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히 차이가 나는데. 윷! 고. 아. 자, 가보겠습니다. 뿌잉, 뿌잉. 빨리, 빨리. 쭈. 와! 리트리버. 에이스? 오! 오른판! 미끌미끌은 제가 플레이 투게더 때 하는 건데? 그건데요? 그거? 플레이 투게더를 했던 거. 야야야! 야야야, 천천히 가! 야! 천천히 가라니까. 야야야! 야야야, 밀지 마. 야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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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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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기다린다. 오, 오. 리트리버 같이 가자. 같이 가.
알았어.
레이다, 죽었나봐. 그런 목소리예요, 레이다는. 레이다는 그런 목소리지만. 오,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네. 안 돼. 다시 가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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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친구야. 친구야, 이겨. 이것도 하는 사람이 더욱 많을 텐데. 띠용. 그래, 그래, 친구야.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란다, 친구야. 아, 안 돼. 아, 친구야. 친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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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친구야, 빨리 가. 시간 없어. 지금 12초 남았어. 빨리. 아, 진짜. 빨리. 시간 없다고. 빨리 가, 친구야. 아, 진짜. 종료. 성공. 오, 오, 쟤들 아우 하나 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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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하나 봐요. 저 친구가. 우, 우. 3, 2, 1, go!
띠용. 오, 안 돼. 야야야야. 이런 거 하지 마라. 응? 어떻게 하겠는지 알겠지? 안구. 안구야, 빨리 가라. 포텐 쿠키. 오오. 종료. 이쪽을 내줘! 으아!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뚜루뚜뚜. 물태, 개롱, 하라멍그, 로꺼, 로꺼, 로꺼. 아, 이제 알겠다. 철견 푸푸. 오, 요거 보세요. 오, 재밌어. 레이다. 포동네 레이다. 철견 게리우스. 오, 신기한 것이고요. 철견 도구. 도구는 물건인데요. 띠요요요요요. 띠요요요요. 미보유. 미보유가 뭐죠? 랭킹 순. 코드 297 1987654321.
날 밟지 마, 친구야. 밟지 말라고 몇 번을 말을. 오, 선에 닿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자, 띠용, 띠용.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이쪽. Come on, 따라오세요, 친구들. 친구야, 위험하게 하면 위험해. 저기로 가면 위험할 텐데. 수상한 친구네, 수상해요. 저 친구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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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빰빠라밤. 빰빠라밤. 종료. 아, 밀지마, 밀지마. 가이. 다들 아우. 다들 아우야 하나봐요. <laughs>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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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불도그는 왜 없죠? 불도그. 비켜. 비켜, 내가 갈 거야, 친구야. 비켜. 야야야. 야, 밀지마. 야, 야! 야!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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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떻게 여기로 왔어? 루꺼. 루꺼가 홍번기 목소리 같아요. 루꺼는 원래 홍번기 목소리입니다. V! Transformation! 오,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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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띠용, 오! 아니, 그게 아니고요, 친구들. 친구들, 그게 아니에요. 친구들, 그게 아니에요. 오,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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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띠용, 오, 오, 살았다. 얘도 쌍둥이인데?
오, 네, 밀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해. 이 강아지 정말 실화? 실화 아닙니까? 저 강아지들? 이 강아지들 실화냐? 어우, 어우, 다 아우, 아우, 웃겨. 아우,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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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마. 왜 이거 놀이 중에서 밀죠? 야, 해리터즈. 해리터즈가 뭐야? 이번엔 구멍 찾기입니다, 친구들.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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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친구야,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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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다. 살. 살살해, 친구야. 살살 높이 뛰어. 박을 확인했고요. 확인했고. 매칭 취소. 자, 가보겠습니다. 뿜뿌라밤, 뿜뿌라밤, 뿜뿌라밤. 툭툭툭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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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개박사? 개박사 말입니까? 오늘 카이야, 빨리, 빨리, 빨리 가라고. 야! <laughs> 다시 도전할 수 있대요. 다시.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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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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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건 좀 미끄러운 느낌인 것 같은데? 미끄러운 느낌이지 싶어요, 전. 야, 밀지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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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때문에 진짜. 오, 다시 우는 표정. 뿌잉, 뿌잉, 뿌잉. 띠용, 띠용. 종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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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루뚜루뚜루뚜 뚜뚜. 우, 우, 우. 다들 아무나 하나 봐요. 우, 우, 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친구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소포입니다. 안녕. 아, 미안해요, 친구들. 자, 안녕.